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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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 최적화하고 돌아온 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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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 아이폰입니다. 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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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 뭐? 오딘을 앞세워가 내를 욕보이고 일부러 팽팽한 척 대결한 게 애플.
네가 한 짓이가?
네. 아이폰 십사 프로와 폴드포의 스피드 대결 때 많은 분들이 댓글로 이런 말들을 주셨습니다. 현재 아이폰은 최적화가 덜 되어 있다. 오딘 때문에 시간을 너무 많이 잡아먹은 거 아니냐. 한 달 뒤에 다시 붙어봐야 된다. 그리고 원 유아이 오 점 영을 업데이트 되면 폴드가 이길 수도 있다. 뭐 이런 다양한 의견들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한 달이 지난 지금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rematch를 성사시켜 봤는데요. 다만 이번에는 아이폰 십사 프로가 아닌 프로 맥스, 그리고 폴드포가 아닌 플립포로 대결 상대를 바꿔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은 해상도가 더 커져서 미세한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만 어쨌든 동일한 성능이고요. 그리고 플립포는 사실 폴드포에 비해서 기존 십이 기가 램이 팔 기가 램으로 너프당하긴 했습니다. 하지만 얘도 프로세서는 동일합니다. 십사 프로 맥스는 총 오백십이 기가 중에 이백이십오 기가를 사용 중이고 플립포는 이백오십육 기가 중에 백사십칠 기가를 사용 중입니다. 그리고 아이폰은 아이오에스 십육 점 일 점 이 버전이고 플립은 안드로이드 십삼의 원 유아이 오 점 영입니다. 경기 시작 전 플립은 디바이스 최적화를 해주었고 최근 사용 앱들을 모두 닫아주었습니다. 아이폰도 마찬가지로 최근 사용 앱을 모두 닫아주었고요. 테스트 방법은 간단합니다. 네이버부터 시작해서 앱을 열어서 열린 앱의 로딩이 끝나면 바로 홈으로 돌아가서 그 다음 앱을 켜고요. 그렇게 가다가 스무 번째 긱벤치 어플에 들어가서 벤치를 돌리고 벤치 결과가 나오면 다시 홈으로 돌아가 역순으로 네이버 어플까지 돌아가면 종료되는 룰입니다. 각 구간마다 헬 구간이라 할 수 있는 게임 세 개가 포진되어 있는데 각각 니케, 그리고 문제의 오딘, 그리고 마지막 원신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계가 아닌 사람의 손으로 테스트를 진행하다 보니까 앱을 누르고 닫을 때 약간의 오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만 승패의 결과에는 영향이 없었음을 알려드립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지금 아이폰과 갤럭시 모두 최적화가 완전히 되었다는 가정하에 rematch가 성사되었는데요. 야, 시작은 지금 두 개가 아주 비슷한 속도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헬 구간인 니케에 진입을 했는데요. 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를 상대로 플립포가 굉장히 선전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자, 이 니케 같은 경우에는 최신 게임인데 요즘에 지금 많이 유행하고 인기 있는 게임인 것 같아서 선정을 해봤고요. 아, 초반에 로딩 구간이 조금 있네요. 로딩이 좀 긴 편이다. 그런데 현재까지는 비슷비슷한데 아이폰이 조금씩 앞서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아이폰이 초반 기세를 잡아가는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자, 말씀드리는 순간 아이폰이 첫 번째 헬 구간 니케를 통과하고 배달의 민족으로 향해 가고 있습니다. 반면 지금 플립은 아직도 로딩 중이에요. 자, 아이폰은 지금 유튜브 로딩하고 있고 굉장히 빠르게 치고 나갑니다. 자, 지금 넷플릭스 로딩하고 있지요. 자, 말씀드린 순간 플립은 이제 로딩이 끝나서 니케를 나오고요. 배달의 민족으로 가고 있는데 아이폰은 두 번째 헬 구간인 그 문제의 오딘으로 접근을 했습니다. 자, 오딘 과연 이번에는 어떤 어, 최적화가 이루어졌을지 이 부분 굉장히 여러분들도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자, 지금 플립은 넷플릭스 지나서 구글 지나서 말씀드리는 순간 아이폰은 오딘 로딩 끝나고 넘어갔는데 지금 플립은 오딘 구간으로 진행했죠. 아, 이거 조금씩 뒤처지기 시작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요. 아이폰이 지금 지마켓을 지나서 지금 쓱으로 가고 있는데 아직도 플립은 오딘 로딩 중입니다. 자, 지금 십일 번가 지나가지고 네, 세 번째 헬 구간인 원신에 진입하는 아이폰. 반면 아직도 플립은 지금 오딘입니다. 자, 말씀드린 순간 플립도 오딘 로딩을 마쳤습니다. 자, 우리나라가 어떻게 했습니까? 십육 강 어떻게 올라갔습니까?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십육 강 갈 수 있었습니다. 자, 플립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멋있는 경기 최선을 다해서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쓱 지나가지고 자, 로딩이 빨리 돼야 될 텐데 말이죠. 자, 십일 번가 지나서 자, 원신 들어갑니다. 그러나 지금 아이폰은 이제 곧 있으면 원신 로딩이 끝날 것처럼 보이는데요. 아, 격차가 생각보다 많이 일어납니다. 자, 말씀드린 순간 아이폰은 원신 로딩 끝나고 다음 라운드로 진행합니다. 자, 이제 곧 있으면은 전반전이 끝나갑니다. 아이폰은 이제 곧 있으면 긱벤치를 들어갈 것 같습니다. 숨고 로딩 지나서 자, 숨고 지났죠? 자, 긱벤치 로딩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전반전 끝나고요. 아이폰은 무사히 긱벤치 로딩에 시작했습니다. 반면 지금 플립은요, 아, 아직도 지금 원신 로딩하고 있어요. 아, 이게 지금 최적화가 되었다고 해서 이렇게 차이가 날 수가 있나요? 자, 지금 이 정도는 이전에 제가 해왔던 스피드 테스트 결과와 거의 차이가 나지 않는 결과물입니다. 하지만 아직 모릅니다. 자, 이제 후반전 들어갔을 때 아이폰이 오딘을 로딩할 때 과연 저번처럼 또 오랫동안 로딩을 할지 그 부분을 또 시간을 잡아준다면 플립이 충분히 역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대한민국이 십육 강 진출했던 것처럼 플립도 조금만 더 힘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숨고를 지나서 마지막 자, 전반전 끝을 향하는 긱벤치 로딩에 들어갔습니다. 아, 근데 이게 지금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벌써 오십 퍼센트 로딩을 지나고 있습니다. 플립은 이제 시작했는데 말이죠. 야, 이거 지금 격차가 어마어마한 수준인데, 자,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자, 내년 봄에 나오게 될 에스 이십삼, 갤럭시 에스 이십삼에 탑재되는 스냅드래곤 팔 젠 투가 굉장히 엄청나게 업그레이드된 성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갤럭시 에스 이십삼 시리즈가 또 발매가 되면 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와 스피드 테스트 하는 영상 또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아이폰은 곧 있으면 네, 긱벤치 로딩이 끝날 것 같죠. 자, 반면에 플립은 아직 삼십칠 퍼센트, 예, 삼십칠 퍼센트 넘어가고 있는데 조금 더 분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격차가 꽤나 벌어졌어요. 자, 이제 곧 있으면 후반전이 시작될 텐데 과연 몇 개가 어플들이 리프레시가 될지 사실 좀 기대와 걱정이 됩니다. 자, 말씀드린 순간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자, 지금 어플들 다 살아있죠. 자, 원신 봅시다. 자, 원신 같은 경우에는 내 서버만 다시 불러오고 있고 빠른 속도로 로딩이 됐습니다. 자, 십일 번가 살아있고요. 쓱도 살아있고 지마켓 살아있고요.
자, 지금 쿠팡도 살아있고 당근도 살아있고 오딘입니다. 자, 오딘 과연, 아, 굉장히 빠르게 넘어가네요. 스무스하게 넘어가네요. 넘어가나요? 자, 게임 시작 눌러봅니다. 자, 이번에 와, 이거 최적화 됐네요. 오딘 최적화 됐습니다. 자, 빠르게 넘어갑니다. 자, 구글도 살아있고요. 넷플릭스 살아있고요. 유튜브도 살아있고, 요기요도 살아있고, 배달의 민족도 살아있습니다. 자, 니케. 아, 니케는 지금 로딩이 됐어요. 리프레시가 됐는데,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지금 플립은 아직도 긱벤치 로딩 중입니다. 지금 팔십 퍼센트 넘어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되면은 왠지 이거 긱벤치 로딩 끝나기 전에 아이폰이 후반전 끝나고 결승에 도달할 것 같지만 니케가 로딩이 좀, 아, 로딩이 좀 기네요. 네, 자, 이렇게 되면은 플립이 긱벤치 끝나고 따라잡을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플립 끝까지 포기하면 안 됩니다. 자, 플립 지금, 아, 그런데 아이폰이 굉장히 빠릅니다. 로딩이 빨라요. 자, 자, 말씀드린 순간 아이폰 니케 끝나고, 자, 네이버 지도, 네이버 지도 끝났고요. 자, 네이버 카페 로딩 끝났고, 네이버까지 땡땡땡땡. 야, 이거 충격적입니다. 지금 플립은, 네, 긱벤치 로딩이 끝나지도 않았는데 아이폰이 한 바퀴를 다 돌았네요. 자, 아이폰 십사 프로맥스는 육 분 이십오 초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리프레시가 된 앱은 총 세 개였고요. 반면 갤럭시 Z 플립 사 같은 경우에는 팔 분 오십 초의 기록이 나왔고요. 무려 열네 개의 어플이 리프레시 되었습니다. 아, 처참한 기록이에요. 아무래도 폴드보다 램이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이로써 확실히 아이폰의 최적화가 문제였던 것이 드러났고요. 아이폰과 갤럭시의 격차는 훨씬 더 있었다.